네, 오늘도 이렇게 또 새벽예배, 새벽제단 또 승리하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앞뒤좌우 반갑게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승리하셨습니다. 네, 오늘도 승리하셨습니다. 오늘 또 이 시간 영상을 통해서 예배드리고 계신 우리 김선희 집사님, 최병원 집사님, 우리 김승기 집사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네, 오늘의 본문 말씀은요, 우리 모두에게 조금 잘 알려진 하나의 또 사건입니다. 다윗이 왕 위에 오르자마자 다윗이 이제 공식 행사, 첫 번째 공식 행사는 바로 여호와의 궤, 하나님의 법궤를 잃어버린 지 어느덧 70년이나 되었습니다. 예, 그 이스라엘 성읍에 있어야 할 그 하나님의 법궤를 잃어버린 지 70년이 되었는데도 누구도 그 법궤를 옮기려 하지 않았고, 이제 하나님의 법궤가 없이도 나라를 운영하고 이끄는 데에 점점점 익숙해지고 있었을 때에 이제 다윗이 왕위에 딱 오르고 첫 번째 공식 행사, 하나님의 법궤를 빨리 예루살렘 성전으로 옮기자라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잘 준비를 했고, 지금 이제 5절 말씀에 보시면요, 이에 다윗이 애굽 시흘에서부터 하맛 어기까지 온 이스라엘을 불러 모으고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고자, 지금 여기에 동원된 인력이 몇 명인지 아십니까? 여기에 동원된 인력이요, 여호와의 법궤를 옮기기 위해서 동원된 인력이 사무엘하 6장 1절부터 말씀을 보시면요, 3만 명이 동원됩니다. 몇 명이요? 3만 명이 뭘 하기 위해서요? 여호와의 법궤를 옮기기 위해서요. 그 첫 번째 공식 행사를 위해서 3만 명이나 동원돼요. 그 중에 대표로 이제 웃사와 또 누굽니까? 어디 나오지요? 아무튼 웃사와 또 한 명의 사람이 아히오, 네, 7절 아히오. <laughs> 네, 웃사와 아히오가 그 수레를 끌고 몰고 가서 이제 그 여호와의 법궤를 딱 옮기고 있습니다. 옮기는데 갑자기 막 느닷없이 소떼들이 막 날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어떡하지? 덜컹덜컹덜컹 해서 그 법궤가 떨어지려고 할 때 웃사가 총책임자잖아요. 어떡하지? 하고 딱 잡았는데 하나님이 그 거룩한 하나님의 뭐예요? 법궤에 손을 대 하고 그를 찢어 죽였어요. 예. 근데 이제 그 어떻게 됩니까? 지금 그 이제 그들을 보내고 이제 그 안에서는 잔치가 벌어지기 시작하죠. 아, 그래서 여기 막 동원된 악기들이 8절에 보시면요, 온 무리 앞에서 힘을 다해서 그러니까 다윗과 이스라엘 온 무리들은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해서 뛰놀면서 노래하고 수금, 비파, 소고, 제금, 나팔 모든 악기란 악기 다 끄집어내서 막 다 춤추면서 찬양을 하고 있던 그런 잔치집이 하루아침에 갑자기 초상집이 되었습니다. 초상집이 되었는데 그래서 이제 그곳의 이름을 베레스 웃사라고 불렀고, 근데 더 신기한 건 그래서 이 법궤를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거기 있던 갖고 오지 못하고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으로 메어가니까요, 그곳에 석 달 동안 머물러 있는데 석 달 동안 오벳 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하나님이 놀라운 복을 내리셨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이제 오늘 본문의 내용인데요. 우리가 이를 통해서 또 귀한 우리에게 허락된 몇 가지 지혜를 우리가 발견하기를 원합니다. 자, 이제 다윗이 왕위에 오르고요, 이제 처음으로 했던 공식 일정이 여호와의 법궤를 옮기는 이 일이 평범한 일일까요? 아주 특이한 일일까요? 네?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여호와의 법궤를 옮기는 것이 마땅한 일일까요? 아니면 정말 특이한 일일까요? 여러분들이 왕이 됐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예, 여러분들 딱 첫 공식 행사 여호와의 법궤를 옮기는 일이 정말 독특한 행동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나라의 분위기가 어떠했습니까? 다윗이 언제 왕이 됐죠? 사울이 죽은 다음이에요. 지금 사울이 누구랑 전투에서 지금 죽었죠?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하루아침에 왕과 그의 모든 왕가의 아들들이, 세 아들이 다 죽어버렸어요. 그럼 나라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엄청 혼란스럽고 혼동스럽고 나라를 빼앗기고 나라의 왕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정말 그들이 지금 올바른 생각이라면 내가 왕위에 딱 올랐어요. 그럼 가장 첫 번째 뭘 해야 됩니까? 복수해야죠. 그래야 나의 명성과 명예를 올려 세울 수 있고 내가 이 나라를 이렇게 튼튼하고 견고하게 세울 수 있다라는 것들을 보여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 거 아닙니까? 나의 명예와 나의 영광을 위해서 지금 자신과 나라 앞에서 그 영광을 얻기 위해서 먼저 병력들을 모으고 빨리 쳐들어가야 돼요. 근데요, 앞에 보시면 지금 역대상 13장이고 우리 지난주 금요일 날 11장까지 나눠보고 또 주말을 맞았는데요. 11장부터 하는 일들이 뭐냐면 계속 이제 용사들을 계속 세웁니다. 누구 몇 명 어디 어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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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사들을 쭉 세워요. 그리고 나서 전쟁을 하는 줄 알았더니 그 사람들과 회의한 다음에 아, 여호와의 법궤를 옮기자 그렇게 하는 거예요. 누가 봐도 이상한 일이었어요. 그런데 다윗은 알고 있었어요. 전쟁보다 중요한 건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라는 걸요. 다윗은 알고 있었어요. 전쟁의 승패는 나의 힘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여쭙는 것에 있다는 사실을요.
혼란과 혼돈의 시대에 나라와 또 모든 것들이 어지러운 그때에 다윗이 가장 먼저 주목하고 집중했던 것은 하나님의 법궤를 그 나라와 그 중심에 옮겨놔 놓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지럽고 혼란스럽고 혼돈 속에서 여러분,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뭔지 아십니까? 빨리빨리 그 일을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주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영적 회복이 우선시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우리의 영적인 회복이 먼저 되지 않으면 아무리 현상적이고 육신적인 것들이 해결이 돼도 여러분, 그 뒤에 또 다른 어려움과 환난은 금방 따라오게 되는 것이죠. 여기 올라오기 전에 갑자기 이런 생각이 떠올라서 메모를 한 장 하고 올라왔는데요. 갑자기 예전에 읽었던 살은 빼는 것이 아니라 빠지는 거라고, 예, 우리 그 건강 책에, 채식 책에 보면은 나와 있어요. 다이어트는 하는 게 아니라 되어지는 것이라고. 왜냐하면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 열이면 열 100% 다이어트를 실패한대요. 왜냐? 그 순간은 다이어트에 성공하죠. 하지만 내가 몸이 찔 수밖에 없는 생활 패턴 속에 몸이 쪘고, 그래서 그 다른 방법으로 다이어트를 했는데 당연히 내 습관이 그대로니까 다이어트가 끝남과 동시에 다시 살은 찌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다이어트는 다이어트를 해서 빼는 게 아니라 생활의 습관과 패턴을 바꾸면 자연적으로 건강한 패턴을 바꾸면 자연적으로 살은 빠진다는 거죠. 그것과 똑같은 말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축복을 쫓아서는 축복은 계속 도망가요. 복은 따라오는 거예요. 쫓는 것이 아니라. 복을 쫓으면 그 한 복을 누리는 것에 의해서 또 다른 모든 것들, 아니 잠시 잠깐은 누릴 수 있겠죠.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면 내가 하나님께서 복을 아니 줄 수 없는 삶을 살아갔을 때 하나님 우리에게 끊임없이 복을 주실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 하나님을 따르지 아니하고 복을 따르면요, 우리는 잠시 잠깐의 복은 누릴지 몰라도 그 다음에 또 넘어지고 또 쓰러지고 또 힘들어질 거예요. 다윗은 이 원리를 알고 있었던 거예요. 이 혼란과 어려운 그 나라와 정치적으로 정말 힘들고 공황 속에 내가 회복해야 될 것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것. 내가 영적인 회복이 이루어졌을 때 그런 전쟁의 승패와 나라의 부강과 그런 모든 것들은 다 뒤따라 올 것이라는 것을 다윗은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어지럽고 정말 내 삶에 무너지고 힘들고 어려운 혼란과 혼동 속에 여러분 서 계신다면요, 가장 먼저 여러분, 영적 회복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무엇이 됐든, 그것이 뭐 작정 기도가 됐든, 아니면 뭐 성경 필사가 됐든, 통독이 됐든, 암송이 됐든, 무엇이 됐든, 여러분 하나님 앞에 정말 여러분 삶의 가장 큰 그 중심에 여호와의 법궤를 옮기는 것부터 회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우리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가 회복되어질 때 우리가 진짜 원하고 또 우리가 우리에게 필요한 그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더하게 하신다는 그 주님의 약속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굉장히 좀 물음표를 던질 수 있는 게 뭡니까? 지금 다윗이 뭐 그릇된 생각에 그릇된 목적에 그릇된 잘못된 일을 했습니까? 아니에요. 누가 봐도, 아니 하나님 보시기에도 정말 좋고 옳은 일을 행하는데 왜 웃사는 죽음을 맞이했냐는 거예요. 하나님 너무하시는 거 아니에요? 다른 사람들 하지도 않는 그런 영적 회복을 위해서, 예, 다윗은 그렇게 열심히 막 정말 3만 명이라는 사람을 동원해서 그렇게 열심히 주님의 일, 주님의 길, 주님의 뜻을 하기 위해서 나아가는데 왜 그 잔치집이 초상집이 되었냐고요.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알 수 있는 지혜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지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나의 그 열정만 앞세운다고 모든 것들이 다 형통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나의 열정만 너무 앞서서 하나님의 뜻이 가리워질 때가 많아요. 지금 다윗도 그랬던 것 같아요. 이게 옳은 일이라는 생각이 딱 들자마자 막 모든 열정을 다해서 막 사람들 막 다 모으고 의논하고 회의해가지고 우리가 지금 우리가 우선순위가 뭐냐, 여호와의 법궤를 옮기는 거 아니냐, 막 그러면서 막 회의해서 야자 해가지고 막 나라의 막 분위기를 세워서 여호와의 법궤를 옮기는 그 잔치집이 하루아침에 초상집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의 열정만 앞세운다고 모든 것들이 다 형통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정말로 그것이 형통한 일이 되기 위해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의지하고 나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대로, 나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대로.
지금 뭐 더 이제 그 뒤에 이야기를 살펴보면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지금 다윗이 놓쳤던 게 뭡니까? 여호와의 법궤를 옮길 수 있고 그 법궤를 다루어야 할 사람들은 바로 레위 사람만 해야 됩니다. 그게 하나님의 그 레위기에서부터 이제 그 정해진 그러한 이제 법칙인데 거기까지 생각을 못했던 거예요. 예, 내가 생각하기에 가장 충신이고 내가 생각하기에 가장 훌륭한 사람들을 세웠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아니요, 거룩한 레위인의 사람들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더 보면 다음에 또다시 이 일을 할 때 레위 사람을 세워서 앞세워서 레위 사람들을 앞세워서 그 법궤를 다시 옮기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얻을 수 있는 지혜는 무엇입니까? 자, 내가 영적인 이러한 도전에 하나님이 그를 오히려 죽이셨어요. 잔치집이 초상집이 되었어요. 그때 다윗의 반응이 어떠했냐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그래요. 내내 그냥 내 맘대로 살다가 내가 하나님의 진짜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되는 막 그런 좋은 일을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막 내가 30일 혹은 40일 새벽 작정 기도를 드리고 내가 올 연말까지 막 성경 일독을 막 하고 막 그러한 작정을 막 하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야 정상이지요, 우리 생각에는. 근데 그렇게 작정하고 딱 뭔가 결단하고 나아갔을 때 뭔가 일이 잘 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원망을 먼저 해요. 하나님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에이, 차라리 작정 괜히 했어. 안 하는 게 낫지. 괜히 작정했다가 웃사가 죽었잖아. 괜히 작정했다가 무슨 안 좋은 일이 있고 괜히 작정했다가 뭐 이러고 막 더 이러잖아요. 그러면 바로 그때 다윗은요, 어떻게 결심하냐? 12절 말씀 보실까요? 12절. 그날에 다윗이, 그러니까 웃사가 죽은 날이에요. 다윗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이르되, 웃사가 죽었어요. 그럼 먼저 하나님을 원망할 것 같은데요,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궤를 내 곳으로 오게 하지? 자신의 죄를 돌아봐요. 하나님을 원망하는 게 아니라 나의 죄를 돌아본다고요. 내가 잘못하고 죄짓고 내가 불의한 일을 하다가 잘못되었을 때 나의 죄를 보는 게 아니에요. 나 나름의 열심으로 최선을 다해서 옳은 길, 옳은 일, 옳은 길을 따르고 옳은 일을 행하고 있던 그때에도 무엇인가 잘못되어 가고 있을 그 어려운 상황 속에 다윗은 먼저 나의 죄를 발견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바꾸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래서 이거 안 해. 내가 두 번 다시 뭐 법궤, 야 법자도 꺼내지 마. 야 웃사가 죽었잖아. 막 그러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상황을 원망하고 탓하지 않아요. 나의 죄를 봐요. 내가 뭘 잘못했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법궤를 올바로 옮길 수 있지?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실패 속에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건 실패 속에서 하나님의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죄를 돌아봐야 돼요. 이것이 우리에게 연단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모든 시험과 연단 속에, 그 테스트 속에서 우리가 점검해야 될 것은요, 실패 속에서 바로 나의 죄를 발견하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포기하지 말고 나아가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실패 속에서도 나의 죄를 발견하자. 한번 외쳐볼까요? 시작. 예, 실패 속에서도 먼저 나의 죄를 발견하고 내가 또다시 하나님의 뜻을 향해 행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지혜로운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자, 그럼 우리가 생각해 볼 게 있어요. 아니, 다윗은 왜 이렇게 하나님의 법궤에 집착하냐는 겁니다. 왜 이렇게 하나님의 법궤에 집착합니까? 우리 본문 말씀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지혜 두 가지가 있어요. 답을 두 가지 얻을 수 있는데 첫 번째 3절입니다. 3절. 왜 이렇게 다윗은 하나님의 법궤에 집착을 했을까? 3절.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 옮겨오자. 자, 사울 때에는 우리가 궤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왜 법궤를 옮기려고 했습니까? 물어보려고요. 여호와의 법궤 앞에 하나님께 그 뜻과 그 행위와 그 모든 계획들을 물어보려고요. 하나님, 전쟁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이 성읍 우리가 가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이것을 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내가 먼저 주님께 묻기 위해서 그 주님의 말씀을 우리 안에 드리는 것이죠. 가장 확실한 전쟁의 승패의 그 원인은 바로 여호와께 묻는 것에, 전쟁의 승패는 여호와의 손에 달려 있다는 것을 알았던 거예요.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14절에 나옵니다. 14절. 하나님의 궤가 오벳 에돔의 집에서 그의 가족과 함께 석 달을 있으니라. 여호와께서 오벳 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셨더라. 와, 오벳 에돔은요, 그냥 가만히 있다가 이게 거의 복이 굴러 들어왔어요. 예, 그가 하는 일뿐만 아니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막, 법궤만 드렸을 뿐인데 복을 막 엄청 받았어요. 다윗은 이걸 알고 있었어요. 내가 진짜 복을 받는 그 이유는, 그 원인은 바로 여호와의 말씀이 우리의 성읍 안에 중심에 딱 서는 그것이 내가 복을 받는 이유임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확실한 하나님의 복과 그 번성의 방법을 여러분들 아시기 바랍니다. 그대로 행하면 됩니다. 성경 모든 곳을 통틀어서 가장 확실하고 완벽한 축복의 복의 방법입니다. 내 삶의 복이 굴러들여오기를 원합니까? 여호와의 법궤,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의 중심에 세우십시오.
그로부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지키고 우리가 고백하는 것이 그 대를 이어가면 이어갈수록 하나님은 천대에 이르러 복을 아니 줄 수 없는 인생의 주인공의 방법이 바로 이곳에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우리의 삶의 중심에 세우시기 바랍니다. 가장 확실한 복입니다. 한 가지 보너스 말씀 나누고 오늘 말씀을 맺을까요? 자, 오벳 에돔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오벳 에돔. 여러분, 오벳 에돔 누군지도 잘 몰라요. 그리고 뭐 여기 보면요, 블레셋 사람이라고 여기 도움말에 써 있어요. 블레셋. 오벳 에돔 누군가? 에돔 신의 예배자, 에돔의 종, 에돔 신을 예배하는 오벳 에돔이에요. 그러니까 에돔의 종이라는 뜻으로 이름도 정말 성경적이지 않지요. 예, 정말 그쵸? 이방신의 이름, 그의 예배자인데 에돔의 종이라는 뜻으로 가드 출신의 블레셋 사람이에요. 자, 그것을 갖고 오지 못하니까 오벳에돔의 집에 그것을 넣어요. 자, 질문. 여러분이라면, 여러분들이 이스라엘 백성도 아니에요. 법궤 몰라요. 근데 여러분이라면, 여러분이 오벳에돔이라면 여러분의 집에 여호와의 법궤를 옮기실 분 계십니까? 자신 있게 한번 손 들어 보십시오. 지금 왜 법궤가 여기에 와 있는지 아시죠? 법궤 옮기다가 그거 손댔다가 죽었어요. 3만 명이라는 사람들이 그거 갖고 오다가 그것도 이 사람이 아기를 가지고 한 거 아니에요? 덜커덩해서 그거 떨어지지 않게 잡기 위해서 잡자마자 찢어 죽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걸 어떡하지? 여러분들 우리 집에 법궤를 안치할 수 있다. 자신 있게 한번 손 들어 보시겠습니까? 여러분, 오베데돔이 복을 받는 데는 이유가 없지 않아요. 복이 굴러 들어온 게 아니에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여호와의 법궤를 우리 집에 드린 사람이에요. 엄청난 믿음이에요. 나중에 오베데돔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여호와의 성전의 문을 지키는 문지기가 됩니다. 와, 여러분, 이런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해요. 어려운 일이 있으면 내치고 좋은 일이 있으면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그것이 옳은 길이라면, 그것이 하나님의 약속과 언약이라면 우리가 그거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이러한 믿음이 우리의 가정 가운데 회복되길 원합니다. 여호와의 법궤와 말씀이 옳으면 우리가 그것을 지키는 것, 설령 그것 때문에 나쁜 일이 있었더라 할지라도 그것은 웃사에게 일어난 일이지 우리 집은 아닐 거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아니야. 우리 집에 드리고 나서 그날부터 3개월 동안 복이 복이 복이.
그 하나님께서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내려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우리가 그 어려운 일에 의해서 이리저리 피하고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순종할 수 있는, 정말 복을 아니 줄 수 없는 그러한 복의 주인공들이 바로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윗이 왕위에 오르고 첫 번째 했던 공식 일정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그 언약의 법궤를 그 나라와 그 중심에 가져다 놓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다른 많은 일들 할 것 있었지만 먼저 그 우선순위를 주님 앞에 두었고 하나님께 묻기 위하여, 그리고 그 많은 복들을 누리기 위하여 그가 이 자리에 섰습니다. 하지만 그는 실패했습니다. 그의 열정이 앞서고 하나님의 말씀이 뒤섰습니다. 그래서 결국 웃사라는 그러한 사람을 잃어버렸지만 다윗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의 삶 가운데, 그의 나라 가운데 중심에 세우는 일에 그는 포기하지 않음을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신앙생활도 그러하길 원합니다. 설령 내가 의로운 뜻으로 무엇을 하려 할 때 그것이 막힐지라도 내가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고 내가 그 현상을 이겨나갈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생각과 사람들의 시선에 의해서 하나님의 뜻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라면 먼저 그 어려운 상황 속에 나의 죄를 발견하고 내가 그 방법을 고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낼 수 있는 지혜로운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